제가 아무래도 업무적으로나 그래도 여러 가지 이제 부자분들도 만나고 좀 가난하신 좀 사짜분들도 솔직히 많이 만나요. 제 직업 특성상. 저희가 이제 뭐 사기 <laughs> 관련 사건을 하다 보면 그런 분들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최근에도 이제 지금 담당하고 있는 사건이 주식 리딩방 사건이 있어요. 주식 리딩방 그리고 뭐 통장을 빌려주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사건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그런 사건들을 보면서 많이 공통적으로 느꼈던 부분은 뭐냐면은 부자분들은 오히려 자신의 부를 감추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경험해본 바로는 첫 번째는 세무적 이슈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금과 관련해서 예를 들면 괜히 이제 돈 많고 <laughs> 이렇다고 자랑을 했을 때 부작용이 더 많은 거죠. 뭐 세무조사가 들어올 수 있다든지. 전반적으로 자신의 부를 엄청 과시해서 좋을 거는 없다는 거죠, 부자분들은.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실제로 이제 굉장히 좋은 집에 사셔도 자기 어디 사는지 막 정확하게 얘기 안 하신다거나, 물론 친해지면 얘기하세요. 친해지면. 친해지면 이야기하시지만 처음 만난 사람에게 자신의 신상이라든지 자신이 얼마나 돈이 있고 이런 걸 굉장히 어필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저는 조금 사짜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좀 더 고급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킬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은근슬쩍 보여주신 분도 있죠. 은근슬쩍 뭐 차량이라든지 어 약간 여러 가지 옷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여주시면서 굉장히 이제 부를 너무 과시하려고 한다, 이러면은 아, 이걸 과시를 해서 무언가 얻고 싶은 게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찐 부자분들은 겉으로 딱 봤을 때는 그냥 크게 막 그렇게 부에 대해서 자랑하지 않으세요. 왜 그러냐면 실제로 이미 부가 많고 부가 많으신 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를 너무 자랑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자랑해봤자 손해겠죠. 왜냐면 자기보다 더 부자이신 분들과 만나는데 어, 내가 백억 있어, 이백억 있어를 자랑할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어, 대체적으로 주변이 뭔가 돈이 없으신 분들이 많은 이제 사짜분들, 그분들을 이제 현혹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내가 돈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은 그분들에게는 굉장히 혹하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공통적으로는 내가 돈이 얼마 있고 이런 부분을 너무 과도하게 어필을 한다든지 하면은 조금 사짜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모두 모든 부자가 그러신다는 건 아닌데, 이제 초반에 부를 많이 일구셔서 이제 처음에 이제 부를 해서 뭐 차량도 구매하시고 이런 분들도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도 아, 이게 내가 막 이렇게 부를 자랑한다고 해서 별로 이득은 없구나라는 거를 점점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예를 들면 차량 뭐 한 세 대 정도 가지고 계신데 어, 만나는 자리에 따라서 차량을 바꿔서 가시는 부자, 아는 부자분도 있고 해서, 아, 이게 이제 상대방에 따라서 아, 대응을 하는 게 달라지고, 예를 들면 진짜 부자들 모임에 갈 때는 그런 걸 별로 개의치 않아도 되겠지만 일반적인 모임이나 이런 거 갈 때는 되게 좀 몸가짐이나 어, 여러 가지 행동 거지를 좀 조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일을 좋아하세요. <laughs> 정말 단순한 이야기지만 이게 저는 많은 진리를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항상 모든 시간을 그 생산의 시간에 쓰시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 자수성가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일단 삶에 대한 태도가 일단 남다르시고요. 그 삶에 대한 태도라는 거는 내가 계속해서 나아지고자 하는 굉장히 강한 욕망과 욕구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 시간을 의미나 어떤 질적으로 시간을 굉장히 잘 활용하시려고 노력을 하시고, 그리고 이거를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일로 이제 시간을 많이 쓰시게 되는 거죠. 물론 뭐 부자분들이라고 해서 자수성가한 분들이라고 해서 휴식을 안 한다, 뭐 놀러 안 간다 이런 뜻은 아닌데, 대체적으로 시간을 사용할 때 내가 생산적인 시간으로 쓰고 있느냐 아니냐를 좀 많이 신경을 쓰는 경우가 이제 자수성가하신 분들 좀 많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를 뭐 꼭 생각을 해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습관적으로 계속 일을 하고 계신 거죠. 당연히 그 일을 하는 게 너무나 자신에겐 당연하고, 그리고 어, 워라밸이나 이런 거를 좀 따지시는 스타일보다는 거의 이제 뭐 야근은 어떤 당연한 것, 뭐 주말에도 일하는 게 당연한 것, 이렇게 받아들이고 계신 분들이 어, 굉장히 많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주변에 되게, 되게 좋아하는 형님이 <laughs> 계신데 그 형님의 예를 들어보자면 그분도 굉장히 좀 어려운 가정에서 자라셨고요. 거의 뭐 집에 이제 돈을 벌어온 사람이 아예 없는 수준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러셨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분이 살아왔던 패턴은 내가 지금 현재 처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최선을 다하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도 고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서 명문대에 진학을 하셨고요. 명문대에 들어가서 일을 시작을 하게 됐고, 처음에는 일반적인 그 뭐 업체나 이런 데 들어가서 그냥 근무를 열심히 하신 거예요. 근데 이러다가 그 해당 업무를 이제 배워서 나오셔서 사업을 하시는 거죠. 거의 대부분 제 주변에서 봤을 때는 이쪽의 루트를 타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디든 회사에 들어가서 거기서 기회를 발견하고 배워서 나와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흥 부자 스타일 중에서는 최근에는 가상화폐 등에 투자하셔가지고 굉장히 큰 돈을 버신 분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스타일에 따라 다른데 사업형 부자분들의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내가 몸담았던 분야에서 굉장히 앞서 나가는 방법을 잘 이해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경쟁자들을 어떻게 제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시고, 실제로 머리나 어떤 여러 개의 통찰이나 이런 것도 훨씬 앞서가고 계시죠. 그러니까 남들이 쉬고 있을 때 새로운 준비 같은 걸 하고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 분들이 결과적으로는 보통 성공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막 엄청 의도적으로 한다기보다는 그냥 몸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어 이거 해야 돼 그럼 바로 하고 계시고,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는 사업형 부자에 가까우셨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재테크형 부자는 너무 스타일이 다르기는 한데, 이게 뭐 주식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부동산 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대체적으로는 그 레버리지를 좀 활용하셔서 돈을 버신 분들이 좀 더 많으세요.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어, 레버리지를 굉장히 이제 뭐 채무를 잘 활용을 해서 자산 축적에 이용을 하신 분이 많은데, 주로 뭐 막 시드머니가 진짜 초반에 뭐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들고 계시던 분도 그 뭐 경매로 시작해서 돈을 버시기 시작해서 하신 분도 있고, 일반적인 뭐 부동산 매매를 통해서 하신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대출을 많이 활용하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주변 주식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잘 하시는 그 사무실 같은 데 보통 들어가셔가지고 배우시게 되는데, 거기 가서 배워서 뭐 기업 분석하는 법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같이 이제 팀 같은 걸로 움직이면서 투자를 하셔서 돈을 버신 분도 있고, 근데 여기서 이제 전반적인 공통점은 사업형 부자랑 이거는 일치하는데, 자기가 내가 투자하는 자산에 대해서 내가 자신 있는 투자 방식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고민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그 주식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기본이 뭐 회사 탐방 가고, 뭐 아시는 분이 이렇게 하셨다고 해요. 그 회사에서 출고되는 트럭 수를 세셨대요. 그래서 아, 이부, 이 회사가 괜찮나 해서 이제 재무제표는 늦으니까 이제 바로 알 수가 없으니까 그 회사 공장 앞에서 몇 대 나가는지 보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아, 확신을 가지시고 투자를 하셔서 굉장히 큰 돈 버신 그런 스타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좀 스타일은 다양하지만 자기가 재테크를 하든 사업을 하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업에 굉장히 몰두하고 진심으로 파고드시는 분들이 많이 좀 성공을 하시는 거 아닌가, 어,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학벌이 좋으신데 부자가 된 분들도 알고 있고, 이제 안 좋으신데 이제 부자가 된 분들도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학벌이 아직은 조금 중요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특히 이공계를 전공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서울대나 카이스트를 나오게 되면은 훨씬 더 창업에 유리하십니다. 저는 아직 솔직히 서울대는 아니었고 이제 고려대를 나왔는데, 그때 제가 좋았던 게 뭐였냐면 들어갔을 때 굉장히 주변 선배들이나 뭐 그때 이제 컴퓨터공학이나 이런 쪽이 많이 창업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창업을 할 때 자연스럽게 정보를 듣게 돼요. 그리고 초기 창업에 굉장히 들어가기가 쉬운 거죠. 사실 구조상으로. 왜냐면 옆에 있는 선배 형이 일로 와가지고 야, 너 나랑 이거 뭐 좀 같이 할래? 뭐 이런 식으로 오게 되니까. 근데 고려대도 이 정도였는데 이게 대부분의 어떤 창업시장, 스타트업이나 이런 창업시장일 때는 분명히 서울대나 카이스트에 나오셨다고 하면 훨씬 더 초반에 투자를 받기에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공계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 오히려 학벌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에요. 일반적인 취업과 관련해서는 저는 막 뭐 요즘에 뭐 그렇게까지 이제 막 학벌이 무조건 중요하다 이렇게까지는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 근데 창업이나 여러 가지까지 어떤 그 기회의 가능성? 어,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아직도 학벌이 굉장히 유용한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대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대체적으로 모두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네. 경향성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소위 말하는 명문대를 나올수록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돈을 벌 기회도 늘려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가령 이런 거죠. 뭐 스카이를 나왔다 그러면 전문직을 준비하신 분들이 많겠죠, 상대적으로. 그러면 그 전문직이라는 네트워크가 자동으로 좀 형성되는 부분도 있고, 예를 들면, 그리고 개업을 했을 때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작업 같은 걸 할 때 굉장히 주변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이 도움을 받는다는 건 뭐 직접적인 도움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떤 일이 필요할 때 그걸 아는 사람에게 전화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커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얘기를 해서 뭔가 지식을 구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돈과 관련한 이야기를 좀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같은 경우에는 뭐 가치 투자 동아리 이런 것도 있었고 굉장히 이제 동아리도 자, 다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뭐 투자 관련, 뭐 창업 관련 이런 부분들로 이제 접할 수 있고 이런 환경적으로 좋은 사람들을 좀 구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아직도 유효하다 이렇게 저는 보는 거죠. 그리고 객관적인 확률상으로는 아직은 아직은 학벌이 조금 그래도 명문대를 나오신 분들일수록 좀 부를 축적할 가능성이 아직은 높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이게 무슨 학벌 엘리트주의적인 사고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 객관적으로 그랬고, 제가 살아온 동네가 아주 뭐 부유한 동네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 학교를 갔을 때 느낀 거는 어, 확실히 많은 어떤 사고의 차이, 또 어떤 생활 어떤 방식의 차이, 또 지향점의 차이 이런 거를 많이 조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최근에 이제 봤던 책 중에 굉장히 괜찮았던 책이 아비투스라는 책이 있었는데 그 책에서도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계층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방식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실제로. 그리고 이거는 한국도 여전히 아직은 조금 유효하다. 물론 좋은 대학을 나와야지만 돈을 벌 수 있다는 얘기는 당연히 아니고요. 어, 당연히 아닌데 이제 확률이나 경향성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유리한 환경을 점할 수 있다. 유리한 지위를 점할 수 있다. 뭐 요 정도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게 참 어려운데 고졸 출신인데도 성공하신 분이 굉장히 머리가 좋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대학을 가야지 머리가 좋다는 뜻이 아닌 거예요. 저는 솔직히 자수성가하신 분들 중에서 그것도 자수성가의 성공을 오래 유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지속적으로 성공하시는. 지속적으로 성공하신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통찰력이 남다르시고요. 머리가 좋으세요. 소-, 실제로. 어, 이 머리가 좋다는 게 무슨 아이큐가 백삼십이냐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어떤 사업적인 어떤 두뇌, 사업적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거죠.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본질을 파악하는 능력, 이런 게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게 무슨 공부를 해서 나온다기보다는 약간은 좀 타고나는 느낌이 사실 없지 않아 있어요. 이래가지고 예를 들면 사업 아이템 같은 걸 딱 봤을 때 어 이거 돈 되네? 이거에 대한 어떤 통찰 능력, 이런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 이런 거를 굉장히 잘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좀 성공하신 분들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 학벌이 없어도 솔직히 성공하실 수 있고요. <laughs> 당연히 성공하실 수 있고, 이제 지속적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거는 새로운 시도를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않으신다는 거. 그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내가 사람을 만나서 배울 게 있으면 적극적으로 배우세요. 뭐 아까 이제 주식으로 이렇게 해서 고졸인데 전 돈 버신 분도 알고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진짜 내가 배우고 싶은 그 가치 투자자 분이 있으셨는데 그분한테 메일을 백 통 넘게 보냈대요. 어, 한 번만 만나달라고. 그래서 이제 뭐 가셔서 뭐 얘기하시고, 근데 이런 케이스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진짜로 잘 되시는 분들은 이걸 잘하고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정말 이제 사사 해달라고 하죠. 사사 해달라고, 가르쳐 달라고. 어, 이거를 정말 하시면서 정말 그리고 그분의 이제 기대에 따라가고 부응하려고 노력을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배운 다음에 또 이제 본인의 이제 그런 사업이든 뭐 투자든 이런 부분을 진행을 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흡수를 빨리 하시고 배울 게 있으면 빨리 배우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두뇌 능력이 있다. 어, 이 정도가 좀 학벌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성공하신 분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제 제 주변에 이제 업무도 열심히 하시고 일도 많이 하시면서 자산도 많이 모으신 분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는 그 소비와 관련한 생각이 결국에는 중요한데 어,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를 많이 깨달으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 왜 그러냐면 내가 소비를 하는 어떤 행복이나 이런 부분을 줄일 수 있어야지 결국엔 자산이 모이는데, 소득에 상관없이 어, 대부분은 그 소비를 한다는 거는 주변 환경에 저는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면 어떤 부자분들 모임에 나가서 와인을 마셔야 된다. 그러면 와인이 뭐 요즘 뭐 최소 막 수백만 원 이런 와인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그러면 그거를 계속해서 사서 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모임에 어울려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돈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좋아하는 책 중에 이웃집 백만장자도 있고 주변에 실제로 그런 분들도 많은데 아직까지도 굉장히 이제 큰 부자신데도 차량도 안 바꾸시고 막 한 십 년 전 타던 차량 그대로 타시는 부자분도 알고 있고요. 또 아예 차량이 없으신 부자분도 알고 있어요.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는 그 실제로 내가 원하는 거는 어떤 뭐 이거를 이제 요즘에는 뭐 경제적 자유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내가 자유롭게 추구하는 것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삶, 이런 걸 추구하시는 분들이 이제 부자가 되시면은 소비나 이런 거에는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돈을 많이 모으시는 것 같고, 그런 분들이 이제 자산을 축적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는 타인을 의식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많이 하면은 좀 돈 모으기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인스타나 이런 것처럼 에스엔에스를 너무 많이 하면은 그 영향도 있을까요?
네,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원래 이제 기업 입장에선 당연히 어떤 물품을 판매를 해야 되고, 아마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기업들이 뭐 공구라고 해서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많이 하죠. 근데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할 때 당연히 핵심적인 건 뭐냐면, 사람들은 이제 필요한 걸 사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원하는 걸 사는 거지. 그래서 보통 인플루언서 분들이 소개를 해주시거나 어떤 광고 마케팅의 본질은 뭐냐면, 당신이 필요하지 않았던 것도 필요를 느끼게끔 하는 게 저는 마케팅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예전에 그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레, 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이제 주연으로 나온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서 뭐 볼펜을 판매하라는 이런 장면들이 나와요. 볼펜 판매할 때 어떻게 하느냐?
Would you do me a favor? Write your name down on that napkin for me.
I don't have a pen.
Exactly. Supply and demand, my friend.
See what I'm saying? He's creating
Holy shit.
팔리는 거죠.
urgency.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현대는 그런 이제 필요성을 만드는, 그러니까 사실 원하는 걸 만드는 거죠. 원하는 걸 만드는 방식으로 지금 마케팅이 저는 진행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거 모두가 다 원한다의 개념을 좀 생각을 해볼 때는, 사람들은 대다수가 내가 필요한 걸 살 때는 그냥 뭐 의식주와 관련된 거죠. 내가 밥을 먹고 이런 거는 그냥 먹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 그렇지만 원하는 거는 대체적으로 남들보다 내가 인정받고 싶고 우월하고 싶은 욕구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소비에도 그런 게 개념이 많이 들어가 있다. 저는 거의 한 백 중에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는 인정 욕구에 따른 소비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소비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당연히 가난해지는 거잖아요. 점점 돈이 없어지는 건데, 이게 이제 인스타나 이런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자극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어, 내가 저 사람은 저거 입고 있고 어디 호캉스 가 있고 해외여행 가 있는데 어, 내가 비참해지는 거죠, 나의 삶이. 근데 사실 전혀 비참하실 게 없는데, 어, 전혀 그런 건 없지만 그걸 보면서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기 때문에 원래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 필요해지는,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필요해지는 상황이 되지 않는가. 그래서 저는 솔직히 에스엔에스를 줄이시라고 <laughs> 많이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물론 뭐 가시는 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돈을 많이 소비하게끔 유도가 되는 부분은 있는 거죠. 예. 대체적으로는 이제 사업하신 분들은 사람에 대해 이해를 하고 계시잖아요. 당연히 그래야지 성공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자수성가하신 분들은 그 상대방이 이 말을 했을 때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운이 좋다라는 표현은 실제로 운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서도 또 동시에는 여러 가지 상대방을 좀 배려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동시에 해요, 사실은. 근데 실제로도 운이 좋다고 많이 생각을 하세요. 공통적으로 제가 이제 만나 뵙고 있는 좀 존경할 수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아, 내가 운이 좀 따랐다, 그리고 운이 좀 좋았다라는 부분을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이제 제가 보통 독서 모임에서 이제 부자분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 이제 독서를 하다 보면은 실제로 뭐 예를 들면 그 아웃라이어라는 책이 과거에 있었는데 그 책에서 얘기 나왔던 게 빌 게이츠의 사례였어요. 빌 게이츠가 그때 당시 컴퓨터를 접할 수 있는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코딩이나 이런 쪽으로 프로그래밍을 해서 어, 성공을 할 수 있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할 수 있었다. 이런 내용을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어, 대다수의 부자분들은 이 부분 자체를 부정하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운이 좋은 것도 분명히 중요하다. 운이 따르는 것도. 근데 어느 정도는 어떤 것도 있냐면 상대방에 대한 어떤 들었을 때 배려인 거죠. 내가 잘나서 이랬다 그러면 상대방에게 반감을 살 수 있잖아요. <laughs> 사실은 반감을 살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보통의 부자분들하고 이제 편하게 격이 없이 얘기를 했을 때는 자신이 어떤 식으로 시도했고 어떤 식으로 노력을 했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때 분명히 운도 따른 거를 인정을 하지만 또 운을 이제 잡을 수 있는 능력이나 여러 가지 이걸 파고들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절대로 쉽게 되는 건 없다라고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단순히 운만으로 사실 성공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많은 부자분들이 이제 실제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기도 하지만 대화를 하는 상대방의 어떤 감정이나 이런 걸 배려해서라도 어느 정도는 아, 운이 많이 따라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laughs> 하시는 경우가 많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부자를 만난다고 하면은 만나 뵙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하셨는지 이런 부분을 많이 여쭤보면은 굉장히 유용한 조언들을 많이 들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부자 기준을 그 평균 이제 그 상위 십 퍼센트로 보거든요. 그러면 상위 십 퍼센트 지금 일 가구 순자산이 지금 십억 정도, 순자산 십억 정도 되면 부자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삼십 대 초중반에 일억 정도를 빨리 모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중에 십억 못 가신 분들 거의 못 봤어요. 왜 그랬냐면은 어렸을 때 이십 대 때부터 사실 돈을 모아오신 거죠, 그분들은. 그리고 어떤 역량을 배양해 오신 거죠. 그래서 이 역량이 있기 때문에 돈을 모은 거죠, 사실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 역량이 더 좋아지면 <laughs> 좋아졌지 떨어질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표현 드리거든요. 일억 모으는 과정에서 쌓이는 능력이 절제하는 능력, 소비를 사고하는 능력, 돈을 어떻게 벌지를 고민하는 능력, 이렇게 세 가지가 늘어난다고 말씀드리는데, 이거를 어떤 책에서는 뭐 부자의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뭐 표현은 어차피 다 다른데 본질은 똑같은 거죠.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게 있고 쌓이는 게 있는 거죠, 능력이. 그러면 저는 능력도 복리로 증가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돈만 복리로 증가하는 게 아니라 어렸을 때 빨리 고생하고 빨리 노력을 해서 어떤 노하우를 쌓을수록 이 능력 자체도 약간 복리로 증가하는 부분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능력이 복리로 증가하면서 당연히 그 사람이 이제 창출하는 부가가치도 늘어나고, 그리고 돈을 쌓아왔기 때문에 그 쌓는 과정에서 배운 게 있기 때문에 이걸 점점 더 활용하다 보면은 점점 더 이제 돈을 쉽게 불릴 수 있는 기회도 나오게 되고, 또 시드머니가 마련이 됐으니까 투자할 자산의 종류도 내가 선택을 다양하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에게 맞는 거를 선택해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가능성도 늘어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보통은 좀 빠른 시기에 일억을 모으시는 분은 거의 십억 정도까지는 모으시는 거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뭐 아시겠지만 역시나 부동산으로 십억까지 빨리 가신 분들이 가장 많겠죠. 제 주변에서는 부동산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케이비 부자보고서나 여러 부자보고서에 봐서도 어, 대체적으로 사업소득이나 이런 걸 통해서 소득을 늘리신 다음에 부동산으로 부를 축적하신 분들이 가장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똑똑하고 뛰어난 사람일수록 새로운 변화에 빨리 적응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성공한다고 저는 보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변화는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외부에서 오는 거니까. 근데 이거를 내 가치관을 계속해서 고수하면서, 그러니까 그냥 내가 생각했던 게 맞아 이렇게 굳어져 있는, 고정화되어 있는 그런 분들이 실패를 계속 하시는 것 같고, 저는 이제 그래서 항상 이제 물에 비유를 할 때가 많은데, 이게 노자 도덕경에서도 물에 많이 비유를 하잖아요. 이게 이제 유연한 사람들이 계속, 계속 좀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뻣뻣한 사람들보다는. 제가 유연하려고 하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쉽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뇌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리는 입장인데, 그래서 이제 학습을 평생 학습을 하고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또 새로운 변화를 계속 이제 몸으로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들, 그리고 아 약간 어 이거 좀 뭔가 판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이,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환율이나 이런 변화를 보면서 어 뭔가 경제 상황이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아시는 부자분들은 물론 한 자산에 계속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약간 이제 자산 배분을 조금 바꾸세요. 약간씩 비율을. 어, 그러니까 완전히 변화하진 않아요. 보통 뭐 부동산 들고 있는데 갑자기 경기 변화한다고 부동산 바로 팔아보고 이러진 않으시는데, 어, 약간 금융자산이나 이런 부분은 약간씩 배분을 좀 조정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 이런 변화 같은 걸 보면서 아, 이번에 뭐 정부 정책이 이러니까 아, 이런 애면 이런 가능성이 높겠네. 그러면 아, 이쪽 자산을 좀 쌓고 있는 게 좋겠다. 뭐 이런 식의 느낌인 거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는 많이 조정을 하시는 걸 봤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조금 재테크 쪽으로 하시는 분들 말씀드린 거고, 사업은 뭐 당연히 예측이 안 되죠. 환경이나 이런 변화 예측이 안 되지만 어, 제가 하나 딱 공통적으로 느꼈던 거는 끊임없이 일하고 끊임없이 변화하려고 노력한다. 그리고 끊임없이 혁신하려고 노력한다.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공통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자수성가한 부자분들 중에서는 제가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 칠 일 일을 안 하시는 부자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휴가를 떠나실 땐 떠나시겠죠. 뭐 일주일 쉬고 오실 수 있는데 일에 몰두하실 때는 거의 굉장히 몰두하시는 분들이 많고, 하나의 모든 과정이나 시간이 굉장히 그쪽으로 일에 많이 몰두하는 쪽으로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을 제 자수성가 쪽에서는 제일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제 채널에서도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삶은 이제 마인드에 따라서 얼마든지 더 나아질 수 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려요. 모두가 부자가 될 수 있는 세상은 아니겠죠. 뭐 그런 거는 없겠지만 적어도 노력을 했는데 나아지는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도 항상 마인드셋을 가질 때 전보다는 좀 나아질 수 있다. 어, 이런 믿음을 꼭 가지시고 이제 삶을 살아가시다 보면은 훨씬 더 풍요롭고 이제 의미 있는 삶을 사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